자, 안녕하세요. 우리 해커스 세시생들을 위해서 고민 상담소를 오픈했습니다. 박수! <laughs> 그래서 올해 1차 합격하신 실강세분들 두 분을 또 special guest로 왔어요. 네, 일단 친구 소개부터 잠깐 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양하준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후라고 하고 3대 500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3대 500.
네. 아. <laughs>
둘이는 또 그럼 어떻게 친해졌지? 약간 학원에서 처음에?
처음에 이제 객관식반 때 근데 제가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뒤에서 막 누가 이렇게 막 와서 예, 보는 거예요.
하준이가 먼저 오지랖 보여서.
제가 하는 걸. 네. 처음부터 이제 저한테 반말을 하더라고요.
아하, 그러니까 얘 좀 싸가지가 없었다.
그렇게 <laughs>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되게 열심히 하고 좋은 형이었다.
했는데. 아, 처음에 왜 반말했죠?
이제 아무래도 정우 친구가 막 나시 입고 공부하고, 근데 막 위화감 살짝 학원 조성하면서 이 친구랑 이제 동갑인 친구랑 저랑 같이 공부하다 보니까 라인 알고 있었고, 근데 너무 위화감 조성하니까 좀 주의 좀 줘야겠다.
아, 또 위화감 조성하고. 맞아. 좀 그래서. 아, 나의 이미 알고 있어서. 아, 조금 주의를 주려고 했나? 아, 예.
<laughs> 그랬고 사실은 좀 친근감이 있었어요. 복도에서 많이 보고 그래서 그냥 좀 빨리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너무 열심히 하니까 사실 좀 공부 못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공부를 잘해가지고, 네, 네, 조금 이제 공부 잘할 관상은 아닌데 잘해가지고, 네, 그래서 좀 더 호감이 갔죠.
약간 왁구상으로는 좀 약간 양기가 있었다. 맞아. 그래도 둘이 또 친해진 만큼 또 단기에 올해 합격해서 볼시험 같은 1차 시험에 1년 만에 바로 합격을 해서 또 더 뜻깊고 올해도 동차를 목표로 또 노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또 고민이 있을 거라고 보이네 이게.
아, 진짜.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말투가 좀 어색하네 내가.
<laughs>
<laughs> 아무튼 피자를 살짝 섭취해볼까 일단?
네.
너무 어색하니까.
아, 예, 좋죠, 좋죠.
그래 배고프니까.
네.
나는 더블 페페로니 스타일이야 얘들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건드리지 말란 거지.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같이 먹어. 자, 우리 합격을, 동차 합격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자, 그럼 정우랑 하준이가 이제 2차 시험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고민이 많을 거야, 그지? 멘탈도 좀 부서지는 타이밍이잖아, 지금, 그지? 근데 정우부터 한번 살짝 지금 시점, 딱 이제 2차 한 달 남은 시점에 고민 한번 들어볼까요?
요즘에 제일 크게 느끼는 고민은 1차 때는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한 8회분 정도 제공해 주잖아요.
GS 모의고사, 그치?
네.
그건 또 전범위잖아, 그치?
그쵸, 그쵸. 근데 그때는 뭔가 아무래도 1차 시험 특성상 양이 좀 2차보다는 상당히 적고, 그리고 GS 모의고사 점수가 거의 시험 점수 그대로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실제로 저도 GS 8회, 7회분 전부 평균이 이번 시험 평균이랑 똑같았거든요.
적지, 그지? 그치.
근데 이제 2차 시험은 1차 시험에 비해서 양도 훨씬 방대하고, 맞아요.
너무 많고 기간이 일단 짧잖아.
그리고 동차 GS가 아무래도 뭐 유예 GS나 아니면 실제 시험 난이도에 비해서는 쉽게 낼 수밖에 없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동차 GS의 성적만으로 7,000명, 지금 2차 시험 7,000명 보는데 그 안에서 내가 객관적으로 700명 안에 드는 실력이 되나?
그렇죠. 맞아.
이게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게 요즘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아하. 사실 일단 너가 좀 잘하는 편이어서 또 이런 고민이 드는 것 같은데, 원래라면은 이제 그런 생각도 없이 유예 1기 언제 시작하냐 이런 고민인데, 동차가 워낙 이제 수업 진행 중에 시험을 봐버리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전범위로 출제할 수도 없고, 또 2차를 처음 배운 학생한테 어려운 문제를 또 막 너무 응용력을 요구하는 걸 출제할 수도 없다 보니까 실력이 좀 되는 친구들은 2기나 3기를 좀 풀어보라고 추천을 하고, 그게 또 성적이 공시되다 보니까 그 성적이 조금 더 객관화되는 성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근데 원래 파악이 안 되는 게 정상이지. 근데 그나마 파악하려고 하는 게 2기, 3기 같이 좀 더 고수가 많고 내용이 좀 많고 문제도 어려운 거, 그거를 이제 이맘때쯤 한 시험 이제 동차 커리 다 끝나가지고 시험 한 1, 2주 남았을 때쯤 이제 풀어보는 것이 제일 이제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네.
하준이는?
저는 이제 그 아무래도 2차에서 공부해야 될 양이 너무 많은데 수험 기간도 적다 보니까 사실 저는 1차 때 심화반이나 2차 연습서 같은 거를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케이스여가지고.
9월에 시작했으니까 1차만 딱 공부했어.
네네네. 네.
2차를 처음 들어. 그치 그치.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객관식만 접하다가 연습서를 처음 접했을 때 사실 그 무력감이 들잖아요. 너무 좀 어렵고 사실 난해하고 이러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심지어 세법학이라는 진짜 그 방대한 양과 이
음.
방대하지.
세무회계의 말도 안 되는 계산량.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맞지, 맞지.
근데 그나마 사실 제일 할 만한 게 재무원가가 그나마 비슷하니까 그거를 좀 제쳐두고 좀 세무회계랑 세법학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 둘 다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좀 밸런스 조절해서 공부해야 그나마 좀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그치 그치. 밸런스를 약간 그것도 사실 거의 이제 불가능한 수치에 이제 3개월이라는 동차 기간에 다 일단 할 수가 없다로 출발을 해야 마음이 편한 것 같고, 동차생은.
음.
그래서 좀 더 이제 모험을 좀 걸어야 되는 게 애초에 할 수 없는 양이니까 세법학은 진짜 좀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한 거랑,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최근에 나온 기출을 오히려 제껴버리는 식으로 양을 줄이는 거지.
아, 네.
세법학 특성상 똑같은 주제가 또 안 나오니까 좀 모험 삼아 제끼는 거지, 진짜 과감히.
네.
그럼 마음이 좀 편하거든, 이게 첫 번째가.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실제 그렇게 합격한 친구들도 종종 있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좀 과감히 좀 제껴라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세법학은.
네.
그리고 세무회계는 사실 1차 때 계산 많이 했으면 그래도 좀 쫓아가는데 1차 때 계산을 제끼는 사람이라면 그것도 이제 다 할 수가 없지, 동차 기간 동안.
음.
그 안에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하면서 시험장 들어가면 또 운이 따랐을 때 붙는다.
네.
뭐 요
음.
네.
정도가 더 남은 기간 동안에 최고의 전략이 아닐까. 포기하면 안 돼, 일단.
네.
네.
우리 작년 동차생들도 다 떨어졌다 생각했었어, 본인이 시험 보고. 근데 결과가 이제 붙어가지고 동차생이 된 거지.
네.
원래는 자신감이 없었어. 다.
선생님 때는 그러면은 그 2차 합격하기 전까지 연습서를 좀 몇 회독 정도 하셨고 요즘에는 몇 회독 정도 해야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합격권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사실 회독의 수는 정답이 일단 없는데, 첫 번째가 또 2차니까 연습 문제 진짜 많잖아.
음.
그래서 막 맨날 요청 오는 게 필수 문제 좀 올려달라.
맞아요, 진짜. 아.
음.
근데 그런 게 이해가 되니까 우리도 올려주는데, 일단 동차생이라면은 3회독만 해도 엄청 잘한 거지. 전수 3회독은 불가능하고, 좀 쉬운 문제는 한두 번 풀고 까다로운 거를 또 한 두세 번 풀어서 하면 되게 열심히 한 거. 1회독도 쉽지 않아, 현실적으로 사실은.
음.
그리고 근데 나는 유예 합격이니까 또 유예생까지 봤을 때는 거의 연습서를 한 7, 8회독 한 것 같아.
네.
어.
전수로 거의 전수. 근데 나중에는 이제 쉬운 문제는 안 풀고 까다로운 문제만 남겨놔가지고 그거랑 이제 학원 모의고사들 유예 2, 3기
음.
아.
그거를 이제 돌리는 수밖에 없지 거의. 회독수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 범위를 하는 것이 맞다.
그러면은 쌤은 그 유예 딱 시험 한 달 전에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한 달 전에 사실은 동차 때는 안 떨렸었어.
네.
동차 때는 나도 별로 과투입을 안 했고, 그 전설의 영상인 피파
음.
아, 아.
영상 보듯이 사람이 뭔가 준비를 덜하면 기대감이 줄어져.
아.
근데 내가 뭔가 준비를 많이 했으면 이게 떨어지면 그만큼 낙심할 게 예상되니까 더 긴장하는 것 같거든.
음.
그래서 동차 때는 솔직히 안 떨렸어. 그래서 준비를 열심히 안 했으니까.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치고 왔는데 유예 때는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한 달 전에는 진짜 멘탈이 좀 부서지긴 하더라고.
음,
이게 혹시 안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이런 생각으로 안 좋은 생각이 들어.
그쵸.
근데 그때마다 생각하는 거는 그래 나 열심히 했고 뭐 이제 학원 성적도 잘 나왔다. 그러니까 뭐 이게 상대평가니까 붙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항상 결론은 나는 긍정적으로 갔었어. 이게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마다 내가 붙지 누가 붙냐 이런 느낌으로 그냥 막연한 좀 어떤 근자감 느낌으로 생각해놓으면 또 진짜 공부도 잘 되고, 근데 멘탈이 무너져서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하는 것도 막 괜히 더 불안하고 더 이상한 거 보게 되고 안 나올 것 같은 거 집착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 오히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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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오히려 잘할수록 이 잘하는 범위 안에서 공부를 했는데 성적이 잘 나오니까 성적이 높으니까 이런 건 안 해도 합격하는 지장이 없겠다 약간 이렇게 선순환 구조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열심히 해서 성적 높게 만들어야 된다. <laughs> 뭐 무슨 교과서적인 답변이지만 뭐 그럴 수밖에 없다. 하준이도 멘탈을 잘해야 되는데.
아니 저는 이제 한 번씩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뭔가 특히 그런 날 있잖아요. 문제 안 풀리고 이제 문제 풀고 채점했는데 막 비가 내려요 막.
다 틀려. 하나 틀리니까 다 틀려 있어.
네, 네, 그래서 마음도 비가 내리거든요. 그럼 같이.
그럼 어떻게 해?
그러면 이제 너무 그러면 공부가 안 되잖아요.
안 되지.
그래서 제가 그럴 때는 저는 그냥 약간 집 가요 사실. 다음날 컨디션 조절하고 자고 유튜브도 좀 보고 이렇게 하는 날이 사실 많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그런 날이 오는 것 같아요.
맞아. 한 달에 한 번 괜찮지. 한 달에 한 번.
네, 그런 날 오는 것 같아요.
양반이지.
쌤도 근데 그런 적 없으세요? 한 번도?
있었지, 당연히 있었지. 초반에 처음 2차 들었을 때 나도 비 내리니까 여기서 오히려 이제 충격을 받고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는 계기가 오히려 된 것 같긴 해. 1차 때까지는 그런 비 내리는 게 없잖아.
음.
한 문제 틀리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근데 2차는 열심히 막 풀어서 맞은 것 같았어.
음.
근데 막 10점짜리가 다 날아가고 뒤에도 막 다 날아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아,
약간 느낌이 이거 진짜 꼼꼼해야 되고 약간 진짜 정확해야 되고 하면서 더 이제 노력을 했지 사실은.
맞아요. 네.
더 노력했는데 멘탈이 처음에는 당연히 붕괴됐는데 그럴 때마다 또 생각하는 거 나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음,
또 같이 공부했던 뭐 유명한 또 대호 형이나 원기랑 이런 거 보면은 거기보다 또 조금 더 내가 나아.
음.
<laughs> 내가 처음에 한 30점이면 거긴 20점이가 이러다 보면은 아 이게 다 일단 어려운 거구나. 이게 나만 못하면 무너지는데 일단 다 어려운 거면은 그래도 이거 하면 된다. 승산이 있다. 어차피 이게 상대평가로 700등까지 들어가는 거다. 이런 생각 자꾸 가지면은 좀 낫더라고.
혹시 여기 옆에는 얘가 있어가지고.
아 너무 잘하는 사람 비교하면 안 돼 이게 또.
네, 네 맞아요.
너무 높은 사람 비교하면은 상처받아. 근데 정우도 처음엔 잘하지 않았어. 어느 순간 이렇게 좀 이렇게 확 올랐지?
아 맞아요.
그지?
네.
처음에 막 틀렸을 때 어땠어 너도?
처음에는 저도 제가 이제 세무사 공부 시작한 걸 후회했던 순간이 딱 두 번 있거든요. 첫 번째가 그 윤돈 선생님 기본서를 보면은 그 희석주당이익 구하는 문제가 있어요.
어.
근데 저는 딱 그걸 처음 봤는데 와 진짜 이걸 어떻게 풀지? 근데 심지어 그 강의 때 윤돈 쌤이 말씀하셨던 게 여러분 합격생 수준이면 이거는 눈 감고도 풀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네, 거기서 한번 약간 아 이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심화 때 세무회계 이제 선생님 그 맨날 그 프린트로 이제 퀴즈 보잖아요.
아, 상처를 줬네. 퀴즈.
그걸 제가 풀었는데 아 분명 아 무조건 맞았다 이랬는데 다 틀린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한번 벽을 또 느꼈죠. 네.
맞아.
근데 저는 아 내가 못했으니까 그냥 더 확실하게 해서 그냥 하자 해가지고 하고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잘하는 애들 보통 이렇게 생각하고 조금 여기서 이제 어긋난 친구들이 문제가 쓰레기야. <laughs> 이렇게 안 나오는데 선생님이 지엽적이야, 막 이지엽이야, 막 이러면서.
진짜.
근데 시험이 그렇게 나와. 실제 보면 나 겪어보면은 시험 보고 나면 깨우쳐.
아, 맞아요. 진짜.
근데 보고 나서도 못 깨운 친구들은 있어.
아, 음.
계속. 그러니까 메타인지 훈련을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새로운 문제를 접하면서. 근데 나도 결코 막 이제 쉽게 낸다고는 절대 못하는데 시험에 최대 나올 수 있는 범위까지만 딱 내는 거거든. 이게 조금 어렵지만 사실은 또 이런 걸 훈련해야 실제 시험이 쉬워지고 진짜 그걸 처음에는 이제 수험생 받아들이기 힘들지. 예, 자기 점수가 일단 안 좋으니까. 그럼 그 마음도 이해하지만 한번 이겨내야 된다. 한 번은 이겨내야 된다.
또 근데 그런 어려운 문제도 사실 잘 푸는 사람이 존재하니까.
또 있어. 맞아.
근데 있어요.
괴물같이. 맞아.
그러니까 사실 이게 불가능의 영역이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동기부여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저기 고득점 맞는 사람도 있는데 좀 내 노력이 좀 모자라지 않았나 반성하는 시간 되고.
맞아 맞아.
어려운 네, 맞아요.
실강이니까 또 그게 맞지? 잘 보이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인강생은 또 혼자 공부하시다 보면은 그게 좀 모를 수 있어서 그런 퀴즈 같은 거 잘 참여하고 막 아니면 또 오픈 카톡방이나 요즘 잘 돼 있잖아. 그지?
맞아요.
아,
네.
그런 거 하는 게 있나 너희도? 뭐.
저희끼리 친한 애들끼리는 하는 게 있긴 해요. 약간 세법학 뭐 주요 논제 같은 거 정해서
스터디 같이
네, 네.
하거나, 네.
출첵 스터디 이런 거 있나?
저희 책 스터디는 안 해요.
그래서
저희는
아, 그냥 따로
저희는요.
네.
잘 나오니까.
네.
그때 원가에 한번 빠져가지고 <laughs> 나 2시쯤에 출근하는 거 내가 목격했는데 그때.
아, 잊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첵 스터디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아, 한두 번
네,
한두 번.
정도는 그냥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하필 그날 가가지고.
네.
그지, 그지.
저희는 근데 그래도 항상 독서실 가면은 다 앉아 있어가지고.
정우 그 독서실도 굉장히 더럽다는 소문이 있어. 후문이 있어. 그게 팩트인가 약간?
아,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좀,
좀 뭐 빨래 같은 것도 널려져 있다 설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상 매일매일 쪽지가 붙어도 사실상 괜찮은, 예, 쪽지 수집가.
아, 그래. 쪽지도 이게 몇 번 왔다며. 그지? 쪽지,
독서실에서 그냥 쪽지 그냥 맨날 받는.
내용이 뭐지, 내용이?
더럽고 방해되고.
아, 더러워. 냄새나고. <laughs> 시끄럽나?
예.
또?
아니, 시끄러운 게 아니라 짐이, 그러니까 그 독서실이 바닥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우산 같은 거 밀어넣고 막 우산이 왜 자리에 왜 세 개가 있지?
아. 이거 왜 그런 거야?
우산
우산 훔쳐가? 수집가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니까.
도벽 있어? 응. 아, 그냥.
바닥에 이제 놨는데 의자 넣었다 뺐다 할 때 의자도 또 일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니까 반대쪽에 있는 분이 우산 좀 너무 넘어온다 이런 식으로 쪽지 보내고
그래서 막 현피 막 생각하고 그랬었잖아, 그때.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에요, 진짜.
바로 나시만 입고 찾아가고.
그니까.
아, 언제 그랬어, 진짜.
<laughs> 그러진 않았지만, 내가 해커스 노숙자다라는 <laughs> 오명이 있어, 보면은.
네. 맞아, 맞아. 그건 좀 뭔가 탈피해야 돼.
그래.
그 쪽지 받은 이후로 자리를 깨끗하게, 네, 깨끗하게
아, 이제는 깨끗하게.
맞아.
다행이네.
해주셨습니다.
지금 깨끗해요, 지금은.
쪽지 한번 받아야 돼. 일단은 한번.
네.
최근에 이제 나한테 질문이 또 많이 오는 게,
네.
네.
자기가 1차 시험을 보긴 붙었는데 좀 세법 같은 경우에는 그 기타 세법 2차에는 안 나오잖아, 거의 그거 위주로 또 부가세 요거 두 개로 사실 합격을 했다.
네.
그리고 재정학이라는 행소가 80점, 또 재무원가도 좀 원가 쉬운 거랑 좀 재무 쉬운 거 건드리면은 40점은 넘으니까 그 상태에서는 동차반을 들어야 되냐 아니면 또 기본 강의 또 다시 들어야 되냐 이런 고민도 많아.
네.
너무 안 돼 있으니까. 또 뭐 유해 강의 이런 선택지 중에서 뭐가 어떤 최선의 선택인지를 한번 너희가 또 1차 합격해서 지금 꽤 2차를 한번 3개월 정도 경험했으니까 각자 생각 한 번씩 한번 그냥 얘기해보자.
제가 생각하기에 기본 강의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전부 기본 강의를 한 번씩은 들었을 사람일 거 아니에요.
왜지? 이유는? 그치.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본 강의에서 주제를 다룰 때 좀 아무리 처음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가르치는 거니까 조금 컴팩트하게 가르쳐 주시지는 않는 경향이 있잖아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오히려 심화 강의를 듣는 거. 네. 제가 생각하기엔 딱 그 심화가 1차와 2차의 딱 중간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주요 주제들을 좀 컴팩트 있게 정리하면서 그래도 막 2차 공부인데도 막 완전 유예 수업만큼 막 부담스럽진 않은 딱 그 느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제가 생각하기에는 각자가 그 이제 안 한 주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리스일 수도 있고, 뭐 현금흐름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법인세에서 뭐 최저한세 이런 거는 사실 1차 때 안 하는 그런 약간 자기가 평소에 못 다뤄봤던 그런 것들을 사실 그래도 한번 건드려보는 게 좀 좋다 생각해서 그런 거를 이제 뭐 유예 강의나 그런 걸로 그런 어려운 거 먼저 한번 해본 다음에 다시 기본서 보면서 기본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기본서 보면서 자기가 부족한 부분만 발췌해서 공부를 한 다음에 유예 강의로 넘어가는 게 그 기간 동안 모자란 부분을 채워놓고 유예 강의로 가는 게 제일 낫지 않나. 저는 심화반을 들을 아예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들은 거지만 만약에 시간이 있다 그러면 네, 기본반을 끝내고 심화반까지 기간이 2, 3개월 있잖아요. 그 기간 동안 저는 뭐 인강을 뭐 결제한 학생이라면 심화반을 한번 듣고 실강으로 한번 또 들어도 괜찮고, 아니면 내가 좀 모자라면은 기본 강의 듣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차라리 객관식 문제를 한번 풀고 심화 강의를 들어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심화 강의도 준비를 해서 들어가는 거랑 안 해서 들어가는 거랑 차이가 있을 거라 생각하긴 해요.
맞아.
네.
처음에 좀 너무 어려울 수 있어. 나도 일단은 동차 강의 차라리 이거를. 왜냐면 동차 강의 때도 문제집은 어렵지만 설명은 그래도 꽤 자세한 편이거든 이게 또. 그래서 기본 강의 듣고 또 2차 듣는다고 2차가 쉬워지지가 않고 내가 보면은 어려운 강의를 어쨌든 끝내놔야 다음번에 쉬워지다 보니까 일단 실력을 떠나서 동차를 일단 버티는 게 제일 나아 보이는데 진짜 막 기본 강의도 막 듣겠다 이런 사람들은 뭐 기본 강의 들어야겠지. 근데 이제 요즘 시험이 이제 굉장히 어려우니까 초시생 내년도 대비 앞으로 한 3년간은 어려울 확률이 높잖아. 지금도. 나도 요즘에 그런 질문 되게 많이 오는데 1차 또 어려운 만큼 떨어진 수강생도 많다 보니까 재시생이라고 보통 하는데 재시생도 웬만하면 기본 강의보다는 뭐 객관식이나 심화반 좀 불안하면 객관식 듣고 심화반 아니면은 이제 심화반 그냥 듣고 어쨌든 1차 전에 좀 1차 위주로 해야 되다 보니까 너무 이제 객관식 심화하기에는 심화는 좀 2차 포인트도 있다 보니까 추천하는 게 심화 듣고 객관식인 거거든 사실은.
그쵸.
그래서 그걸 한번 일찍 시작하는 분들은 경험하는 것이 좋지 않나.
되겠다.
너 큰일 났다 이제.
해커스 노숙자 되겠다.
해노.
근데 우리가 근데 사실 거짓말을 한 적 없잖아.
맞아.
아니 근데 나시 입고 찾아가진 않았어.
아, 너가 아니 그러니까 강의실에서는 좀 더러워.
에바야 진짜. 아 저요?
응.
아니 그리고 얘는 막 그리고 얘는 커피랑 막 장풍을 밀잖아요 그냥.
책상 주변에 뭐가 많아. 그래. 커피도 막 여러 개 있어. 먹다 하면 막 젤리 같은 거.
네.
책도 너덜너덜하고 맞아. 책 얘기 좀 할 거야. 책 얘기도 맞아. 책도 거의 막 걸레 수준이다 그게.
아, 근데 지금 들고 와서 한번 보였어야 되는데 이 정도로 공부해야 고득점 나온다 이렇게.
근데 그거는 책을 새로 사야 돼. 이상해.
<laughs> 아니 근데 저 많이 들고 다니긴 해요. 그때 1차 때 저 지하철에서 맨날 그거 들고 다니면서 봤거든요.
맞아.
왔다 갔다 하면서.
맞아, 그 얘기 좀 닦어.
아 그리고 얘는 이제 학원에 도착하면은 와가지고 1층에 담배 피고 들어가잖아요. 들고 담배 피고 있더라고요.
아, 예. 그거는 근데 좀 재수없는. 솔직히 그때 눈에 들어와, 그게?
아니 저 진짜 그렇게 해요. 네, 진짜로.
아, 그냥.
네.